예, 안녕하십니까. 우리 강원도의 미래를 바꾸는 국민의힘 강원미래연구원 미디어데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한기호 도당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와 최문순 도지사는 무능한, 지금까지 역대 이래 이 정도로 무능하다고 평가받을 수 없을 정도로 무능한, 그리고 이념의 편향성 때문에 그것을 극복하지 못하는 이러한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최문순 도지사는 코로나 백신을 실제로 북한에 지원해주라고 러시아에 요청하기까지 했습니다. 또 민주당 인천시장은 4.4조 원을 들여서 북한의 비행장들을 개선해주고 도로를 만들어주자고 했습니다. 또 이러한 특별법을 또 발의까지 했습니다. 우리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실제로 우리나라 국민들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념 편향성 때문에 그런지 다른 이유가 또 있는지는 모르지만 북한만 쳐다보고 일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또 내년에 있을 대선과 지방선거에서도 이것을 벗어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정부와 그리고 도에 대해서 우리는 도민이 최우선인 도민 퍼스트, 민생이 최우선인 민생 퍼스트, 경제 중심으로 나아가는 계기를 만들고자 합니다. 4월 7일 재보궐선거에서 2030 세대가 변화가 왔다는 것을 우리는 체감했습니다. 이 변화는 저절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현 정부의 무능에 대한 반발심입니다. 그리고 이 반발심에 대한 우리 당이 해야 될 일은 이들의 힘을, 이들의 희망을 다시 불어 넣어주는 것만이 우리의 목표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청년들이 기성세대가 베풀어주는 시혜를 받는 세대가 아니고 우리의 청년들이 실제로 주체가 되는 이러한 시대로 바꿔가야 됩니다. 지금까지 청년들에게 뭘 주겠다고 지금 자꾸 이야기를 하지만 이렇게 주겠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실제로 청년들에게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거부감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강원도 미래연구원에서는 미래 그리고 경제, 청년 이 세 가지의 화두를 가지고 앞으로 청년들에게 희망을 주는 이런 역할을 하겠습니다. 내년도에 우리가 반드시 정권 교체와 도정 교체를 이루어내서 바로 미래, 청년, 경제가 살아나는 이런 시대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강원도의 당원 모든 사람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희망이 있는, 미래가 있는 청년들이 살만한 그리고 경제가 다시 되살아나는 곳, 이런 곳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오늘 강원도 미래연구원에서 준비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원미래연구원을 맡고 있는 원주갑 위원장 박정환입니다. 오늘 비도 오는데 언론 여러분들 여기까지 오시느라 너무 고생하셨고요. 우리 한기호 위원장님 친히 오셔서 우리 연구원 발표하는 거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좀 전에 우리 도당위원장님 말씀 주신 것처럼 저희는 미래, 청년, 그리고 경제를 내년도 그리고 향후 강원도가 나가야 될 방향이라 생각하고 미래를 향한 과감한 투자, 경제를 살리는 청년 강원도를 저희 강원미래연구원의 슬로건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저희 강원미래연구원은 연구원의 3대 기조, 2대 실천 방향을 중심으로 향후 한 서너 달 정도 일단 그 활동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첫째, 자원의 효율적 배분을 제1대 기조로 삼고자 합니다. 지난 10년간 여러 사업을 해오면서 저희 강원도의 예산 규모가 다소 커지고 SOG도 확충이 됐습니다만은 이에 반해서 예산 낭비도 많았고 불필요한 사업도 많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꼭 필요한 부분에 집중 투자할 수 있고 그리고 지출해서 가급적 불필요한 분산을 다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정책 공약, 그다음에 도정을 운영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기조를 만들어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최근에 중앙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우리가 어느 순간 이 절차적 민주성, 절차적 공정성에 대해서 굉장히 등한시해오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모든 정책도 저희가 제시하는 모든 정책도 수립부터 결과까지 투명하게 도민 여러분께 그리고 우리 언론 여러분께 공개될 수 있는 그런 정책 공약만 추려서 여러분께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결과에 대해서 명확히 책임을 지는 그런 정책 공약, 그런 도당 그리고 도정을 지향해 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도정은 겉으로 볼 장밋빛 들어 보였지만은 실질적으로는 결과에 대해서는 한 번도 제대로 된 답보를 하지 못했던 도정이라고 저희는 감히 평가를 합니다. 따라서 결과에 대해서 분명하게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정책 공약들을 도민 여러분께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내년도 있을 지방선거에 대한 저희 강원도당의 다짐이기도 합니다. 반드시 명확한 책임을 지고 투명한 정책 공약을 만들겠다는 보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과 같은 3대 기조를 중심으로 해서 향후 저희 연구원은 첫째, 스마트 정책 간담회, 두 번째, 경제 살리기 핵심 정책들을 여러분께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가 그동안 사실은 그 여러 가지 면에서 국가 정부의 일종의 희생 내지는 뒷받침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그에 따른 보상을 적절히 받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강원도형 규제 혁파를 중심으로 경제정책 핵심 공약들을 도출해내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오늘 간략하게나마 앞으로 저희 국민의힘 강원미래연구원이 나갈 방향, 그다음에 활동 계획에 대해서 이렇게 보고를 간단하게 이렇게 드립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강원미래연구원 미디어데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